네, 사전 예약 좋긴 한데 솔직히 사전 예약 겪어봤는데 몇 년 동안 해봤는데 필요가 없어.
아, 이번 주에 너무 풀만 먹었더니 배고프다. 아, 안 되겠어. 너무 억울해.
싸게 사는 게 최고야.
나만 열심히 한 것 같잖아.
사전 예약이 삼, 사십
도사님들,
나 그건 잘 모르겠네.
응?
아무래도 저 너무 억울해요.
뭐가요?
뭐가?
이번 주에 채소 위크 했잖아요. 근데 저만 채소 먹은 것 같아요. 다들 고기 드셨죠?
아, 많이 먹었어요. 아니, 채소 안 먹었어.
나 고기 안 먹었는데?
아, 아니 뭐 어 근데
저만, 저만 너무 열심히 채소 먹은 것 같아요.
어 근데 진짜 턱살이 좀 들어가긴 했어요.
어, 좀, 좀 들어간 것 같긴 해, 저는. 어.
어, 채소가 대단하네.
어.
안 되겠어요. 우리 내기에서 오늘 점심에 한 사람은 채소만 먹는 거 어때요?
뭘 채소만. 아, 내일 주일인데 맛있는 거 먹읍시다, 오늘은.
아, 나 떡볶이 먹으려고 그랬는데.
너 내기 어떻게 하는 건데요?
우리가 게임을 해서 한 사람을 뽑아서 그 사람은 오늘 점심에 채소만 먹는 거죠.
오.
꼴, 꼴등이 꼴등.
꼴등 한 사람.
아, 피자 먹으려고 그랬는데.
나 떡볶이 먹으려고 했는데.
그니까.
어, 나, 내기 재밌지. 근데 나만 아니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아,
그렇죠.
복불복 느낌 나지 않아요?
나, 나만 아니면 되지, 뭐.
복불복?
뭐, 이런 거 하면은 영어 강사님 맨날 걸리니까. <laughs> 갑시다.
갑시다. 하시죠, 하시죠, 하시죠.
아, 해봅시다, 해봅시다, 해봅시다.
다들 그럼 물병 세우기 아세요?
알지, 알지, 알지.
알죠?
이렇게 물병을 던져서 선 사람은 통과하는 거죠.
알죠, 알죠.
아, 요 정도?
자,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
그럼 잘했어.
나 이거 그냥 빨리 해야 돼.
아, 너 찌그러지는 거 봐.
근데 재미없게 한 번 해야 돼.
아,
절대 안 돼요.
아, 안 돼.
아, 찌그러지는 거 봐, 이거. 다 됐었는데. 요 정도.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 아이고 진짜 하자고 하는 사람이 걸리는 거네.
국룰이지. 국룰이지.
그러면 다음 게임 바로 갑시다.
네, 그러면 이제 선교사님 정하세요. 다음 게임.
다음 게임은 그거 아세요?
뭐 할 건데요?
뭐야?
저희 그러면 채널이 공중파가 네 개가 있잖아요. 그 네 개 중에 각자 한 사람씩 채널 하나를 정해서 가위바위보로 그 채널 정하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번엔 진 사람부터? 진 사람부터 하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하겠습니다. 지금 뭐 하는 시간이지?
네!
앵커 간다! 맛있겠는데? 뭐야? 양, 양파? 맛없겠는데? 예! 아니 아니 아니.
지금! 어 뭐야? 제가 아 잠깐 그럼 다시. 아니 그럼 다시 그럼 다시.
티비에스 드립니다. 한 명. 한 명. 한 명이야? 한 명 아니었어? 아, 한 명. 오케이.
아이고.
한 명만 나와도.
어, 한 명만 나와도 돼. 예! 네 명. 자, 이번 게임은 오전사님 최소 당첨.
아, 인정합니다.
예.
자, 이번 게임은 꺼내주시죠.
짜란.
우리 알까기를 해서 저 끝선과 네, 가장 가까운 사람이 이기는 거. 먼 사람이 꼴등하는 걸로.
왼손 거들 뿐.
오, 오, 오!
이거 안전방이야.
대박인데?
이거 안전방인데?
잠깐.
아, 진짜 못 굴린다.
저요?
아, 손에 감이 없어.
습관에 강하다고.
와, 씨.
아! 아! 그럼 이번에도 금성규 당첨. 예,
네, 이번 게임은 클래식하게 준비해봤습니다. 젠가 다들 아시죠?
네. 그럼요.
규칙도 다들 아시죠?
이겼다.
뭐야 뭐야 뭐야?
됐어, 우리 이겼어.
아 잠깐만 왜 이래? 아 잠깐만.
근데 어떻게 고르면 맨유에서도 이러지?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어머 <laughs> 이거 같다 이거 같다.
아. 오 초 드립니다. 오 초.
아, 근데 이거 타임 타임 있어야 돼 타임.
오 초 드립니다.
와!
자, 이번 게임 몇 점, 몇 점 가실까요?
이 점 갑시다. 이 점.
이 점.
이 점의 기회를 줘야지. 화끈하게.
그러면 근데 영어 동생 걸려면 삼 점 해야 돼.
그럼 그럼 삼 점
아니, 아, 아니, 나 지금까지 왜 이겼는데?
화끈하게 가자. 백 점, 백 점.
화끈하게 백 점. 백 점. 그러면 아 근데 이거 동의 안 할 수 없잖아.
와.
민주사회적인 거술합시다. 난 난 동의.
아, 근데 저도 동의.
아 그럼 삼 대 일로.
아, 이러면
오!
A few moments later.
아니 그거 아니라고 그거.
네. 반대편 늘고 있어요. 오!
Tomorrow.
목사님인데. 와! 박상현 예.
비를 뚫고 샐러드를 사왔습니다.
오, 센스 있게 디핑도 주네 여기. 아, 맛있겠다. 여러분, 비가 와서 피자가 젖은 게 아니에요. 박성규 전도사님 눈물에 피자가 젖었어요. 근데 어떻게 여러분들이랑 함께한 약속인데, 그쵸? 기념부 친구들 우리 너무 미워하지 마요.
아, 한 판씩 들고 먹자.
아, 아 이거 지금 열면 근데 열기 다 날라가는데?
음. 아, 이게 더 맛있네.
아, 그래요?
음.
세뇌됐어 지금. <laughs> 최면 걸고 있어 자기한테.
누구한테 세뇌당하고 있는 거 아니야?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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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자 한 조각이랑 두 젓가락 바꾸실 분.
자, 일 인 일 판입니다. 일 인 일 판.
두 젓가락.
자, 일 인 일 판이고요. 이거는 우리 촬영하시는 우리 피디님 거.
와!
네, 일 인 일 판입니다. 일 인 일 판. 일 인 일 판. 자, 우리 피자 하나씩 들고 우리 위하여 한번 합시다.
위를 위하여?
어, 교육국의 건강을 위하여.
야, 와.
자, 우리 아 뜨거, 뜨거. 자, 빨리 빨리. <laughs> 흘러내리고 있어. 자, 빨리 빨리.
아, 뜨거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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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웠어.
자, 교육국의 건강을 위하여.
이야.
잘 먹겠습니다. 안녕. 백신 화이팅.
안녕. 자, 우리 친구들 이제 교회 오면 전도사님이랑 또 내기해요. 어, 전도사님은 이렇게 채소만 먹지만 여러분은 고기도 먹고 골고루 먹어서 <laughs> 건강해졌으면 좋겠어요.
누구랑 얘기하는 거야?
자, 그러면 이번 주 채소위크 참여한 사진들 선생님들께 잘 보내주고 그러면 건강하게 다음 미션도 잘 참여해주길 바래요.
지금 이러는 거
안녕.